늦은 밤 남몰래 불을 켜는 이 수상한 이발소에서 매일 밤 살벌하게 칼을 가는 이 여인은 면도사 한금자 씨. 고백컨대 그녀의 이 서슬퍼런 칼날은 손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곧 다시 만날 거야, 우리.
그녀는 사실 오래전부터 한 남자를 위한 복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낮에 금자 씨는 밤과는 다릅니다.
어서 오세요.
면도 좀 할게요.
아, 여기 앉으세요.
다 됐습니다.
친절하고 상냥한 면도사 아가씨지요.
여기 면도 손님 오셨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그러니 손님이 끊이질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런데
아니, 당신
두 사람 아는 사이 같죠?
금자? 황금자?
오랜만이야. 그동안 잘 지냈어?
당신이 여기 어떻게?
그러는 당신은 여기 어쩐 일이야? 우리 인연 참 즐기기도 즐기다. 이제 그만 끝내야지.
아, 내가 잘못했어. 아, 한 번만 용서해. 잠깐만.
무턱대고 용서를 비는 이 남자. 면도사와 한 손님, 이들에겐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걸음아 날 살려라. 오늘 이 남자 제대로 걸린 모양입니다. 백주대로의 추격전. 아이고, 이분들 영화 꽤나 보셨나 봅니다. 어쨌거나 양쪽 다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지요? 근데 이유가 뭡니까? 아니, 영문도 모르고 속옷바람으로 내뺀 겁니까?
어차피 잡힐 거야. 왜 도망을 가, 이 새끼야!
이 요상한 추격전을 사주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 새끼 맞죠?
살벌한 기운을 풍기며 등장한 이 사람은 면도사 금자씨 아닙니까?
넌 왜 도망갔어요?
아, 난 마누라가 보낸 줄 알고 도망갔죠. 아, 그런데 누구세요?
앞으로 똑바로 사세요.
아, 이놈도 아니에요? 와, 미치겠네.
그러니까 지금 한 남자를 찾고 있다는 건데요.
서두를 거 없어요. 언젠간 잡히겠죠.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매번 헛걸음만 하게 하고.
아니에요. 비슷한 사람 또 찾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수고하세요.
들어가십시오.
사람 잘못 본 덕에 오늘도 한 나쁜 남자가 아주 혼이 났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손님 기다리신다. 얼른 면도 해드려.
아, 예.
그나저나 금자씨는 참 아리송한 인물입니다. 금세 친절한 면도사로 변하니 말이지요.
안녕하세요. <laughs> 크림부터 발라드릴게요.
그래, 한번 발라봐라. 부드럽게 발라야 된대.
네.
금자씨가 면도를 시작하려던 찰나. 예나 지금이나 이발소엔 나쁜 손을 가진 손님이 있게 마련이지요.
아이고, 우리 이쁘 아가씨는 얼마 됐노?
좋은 말로 할 때 손 치우시죠, 손님.
호호호호, 도도하네. 엉덩이가 탱글탱글한 게 그럴 줄 알았다.
손 치우세요, 손님.
그래, 이런 맛도 있어야지. 어디 보자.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왜?
평생 외팔이로 살고 싶지 않으면 손 치우시죠, 손님.
응. 어, 알았어.
금자씨의 감춰진 모습은 모른 채 사람들은 보고 싶은 모습만 봅니다. 뭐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손님 또 면도하고 가세요. 예?
그러세요. 이발 끝나고 면도도 하고 가세요. 제가 진짜 잘해드릴게요. <laughs>
그럴까요? 그러세요.
제가 잘해.
짓궂은 손님 정도는 가볍게 제압하는 금자씨. 웃음 뒤에 숨겨진 그녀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날 밤
언니 이제 와? 힘들었지?
<laughs> 힘들게. 영철이는?
아, 친구 만나고 좀 늦는데?
아,
아, 참, 혹시 찾았어?
아니, 아직.
언니도 이제 다 잊고 다시 새 출발해. 어? 언제까지 그 사람만 찾아다닐 거야?
야, 언니 일 언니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아, 너 밥은 먹었어?
누구지? 아, 혹시 또 그 인간인가?
내가 나가볼게.
자매의 반응을 보니 꽤나 자주 찾아오는 반갑지 않은 방문객인가 봅니다.
금자, 기다리고 있었어. 자, 이건 사거리야. 동생들 고아 먹이고. 응? 이건 반지.
왕 사장님, 이러지 마시라고 했죠. 다신 찾아오지 마세요.
아이, 금자야, 이제 그만 좀 해라. 이거 보증서 있는 금반지여. 그리고 나만한 사람 어디 있을 줄 알아? 그러지 말고.
아, 사장님, 이제 그만 좀 하세요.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으실 거예요.
금자야, 너 왜 이렇게 변했어? 예전에 이러지 않았잖아.
안 변하게 생겼어요, 제가? 다시는 찾아오지 마시고 저 그만 포기하세요. 저 옛날에 황금자 아닙니다.
금자.
오늘도 내팽개쳐진 왕 사장의 순정. 이럴 때면 그는 지금과는 너무도 달랐던 6년 전 금자씨가 그립습니다.
내 품에 둥지.
이곳은 기원이 아니라 왕 사장의 이발소입니다.
금자야, 냉커피 아직 멀었냐?
아, 예, 지금 나가요. 저기 시원하게 탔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그때만 해도 금자씨는 이제 막 일을 시작한 초보 면도사였습니다.
우리 금자 오늘 정열의 빨강색이네.
예? 아,
아유, 언놈만에 불을 지르려고 요렇게. 하하, 참.
제가 조용해서 그렇지 은근 과감하다니까.
우리 한양은 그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가?
매일 일과처럼 겪어야 하는 손님들의 수모.
B컵은 되겠는데. <laughs> 에?
왜 이러세요?
이쁘니까 그렇지. 혹시 알아? 내가 브라자라도 하나 사줄지.
<laughs>
그럼 하나 사줘.
금자씨는 싫다는 소리 한 번 못하던 겁 많고 순진한 아가씨였습니다.
아, 야, 바둑 두는 사람 어디 갔나? 아, 여기가 노민정이야. 얼른 둬. 아이,
사정이 이러하니 매일 느는 건 면도 기술이 아니라 눈물이고 한숨이었습니다.
아이, 얼른 둬.
애초에 면도사가 좋아서 선택한 것이 아니었던 금자씨. 그녀에겐 어떤 수모도 참고 견뎌야 하는 이유, 바로 어린 두 동생이 있었습니다. 고단한 하루를 끝내고 동생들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지만 우리 금자씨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또 있었습니다.
이놈들 지금 누나. 샀겠냐? 응? 응.
사장님, 저희 집엔 왜...
이제 네 동생들도 메이커 운동화도 신고 그래야지. <laughs> 자자자자. 니들은 들어가 봐라. 어, 그래. 잘들 지내. 그래. 들어가. <laughs> 예. 브라자 하나 샀다. 아이, 브라자 주제에 뭐 이렇게 비싼지. 이거 비싼 거다. A고 C고 그런 건 난 잘 모르겠고 눈대중으로 대충 샀다.
아니, 이런 걸 왜...
너는 어째 그 빨간 걸 입어갖고. 내가 <laughs> 의조 흰 놈으로다가 하나 샀어.
아, 예.
넌 그 애매하고 맹한 게 참 별로야. 응? 아니 손님들한테 아양도 떨고 그래야지 척하면 척이지 그거 모르겠냐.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런 어려운 일 하기 싫으면 우리 집으로 들어오든지.
아, 왕 사장의 프로포즈도 이때부터 시작이었군요.
아, 동생들도 대학 보내고 그래야 할 거 아니야. 나도 네가 해주는 뜨신 밥 좀 먹고 살아보자.
왜 이러세요?
자자자, 받아.
아, 안 돼요. 아, 사장님.
받아. 금자야, 받아. 네가 우리 집으로 오면 내가 네 동생들이고 어디고 다 책임을 진다.
왜 이러세요?
걱정하지 마라.
저기, 그게.
그래도 싫은 내색 한번 못하던 금자씨였습니다.
네 동생들이고.
여자는 혼자 어린 동생들을 돌보며 이발소에서 면도사 일을 하는 가장이었는데요. 부모 없이 어린 동생들을 돌봐야 했기 때문에 생활고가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학업도 포기하고 일찍부터 돈을 벌기 위해서 면도사 일을 시작했던 겁니다. 6년 전에 이 사건이 있기 전까지만 해도 여자는 순진하고 착한 처녀였습니다. 그러나 6년 후에 여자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과는 달리 굉장히 냉정해진 거죠. 여자가 이렇게 변하게 된 데는 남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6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이제 금자씨는 한 남자를 찾기 위해 흥신소를 들락거릴 만큼 과감해졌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 금자씨가 찾는 남자.
아니, 뭐 얼굴을 뭐 다 뜯어 고쳤는지 참 쥐새끼처럼 잘도 숨어댕기네. 어?
아직 별 소식 없어요?
아, 이놈 이거 살아있는 건 맞아? 괜히 우리 똥개 훈련 시킨 거 아니냐고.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니까 지금.
그러게, 어? 이게 이렇게 안 나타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내가 경험상 이거는 얼굴
아, 나 진짜.
못하겠으면 못하겠다고 하든가. 그럼 내 돈은 왜 받았어? 면도해서 번 돈이라고. 우스워?
그 우스운 게 아니고요. 저희가 그러니까 이게 사진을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무슨 수를 쓰든 상관없어요. 내 눈앞에 딱 데려다 놔요.
한금자와 이도일, 둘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 나.
한금자는 왜 이 남자를 찾으려 하고 그 결말은 어떻게 끝이 날까요? 한편 그 시각, 오늘도 가파른 산동네를 오른 이 남자, 놀라지 마십시오. 바로 한금자가 찾고 있는 이도일입니다. 그런데 그는 여기서 뭘 하는 걸까요?
아, 어르신 왜 나와 계세요?
오늘은 왜 이렇게 늦게 와?
아이고, 아유, 아직 바람 쌀쌀한데. 아, 이렇게 나와 계시지 마세요. 아직 바람 쌀쌀해요. 자, 들어가세요. 자, 오늘은 어르신 좋아하시는 어묵이 같이 나왔더라고요.
이 동네에서 배달 천사로 통한다는 도일 씨.
<laughs> 아. <laughs> 제가 이렇게 맨날 오니까 좋으시죠?
요새는 아주 살맛 나지.
<laughs> 아, 그래도 저 막 밖에 나와 계시고 그러지 마세요. 아직 바람 쌀쌀해서 감기 걸리신단 말이에요.
알았어.
나 장가 갈 때까지 건강하셔야죠.
아니, 장가는 갈라고?
어, 그럼요.
아유, 그 수염이나 깎고 말해라.
아, 이 수염이요? <laughs> 어, 잠깐만. 어르신 여기 눈곱 꼈다.
참 살갑기도 합니다. 그런데 독거노인들에게 매일 도시락을 배달한다는 이 착한 남자를 금자 씨는 왜 찾으려는 걸까요?
아, 이 쥐새끼 같은 놈이 그 잘도 숨어 댕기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못 찾은 적이 있어? 한 번도 없잖아.
이거는 우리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야.
쉽지 않다 저거.
가자.
아, 미치겠네.
바로 그때 이들을 지나치는 한 남자. 숨어 다닌 적도 없는데 너무 못 찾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나 가까이 있는데 말이지요.
아, 면도를 하긴 해야 되는데.
만날 사람은 언젠가 만난다더니 금자씨 그동안 헛돈 쓰셨습니다. 이발소로 성큼 다가서는 도일씨. 이제 드디어 두 사람 사이에 숨겨진 인연을 알게 되는 걸까요? 아, 떨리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면도는 다음에 하자.
이건 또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입니까? 엇갈린 두 사람 사이에 있었던 지난 사연은 이렇습니다. 다시 6년 전 왕 사장의 이발소.
바둑 든 사람 어디 갔나?
형님. 아니, 형님, 요거 한 수만 물려주셔.
됐어, 됐어.
아니.
인연 어디 갔어? 아니. 어? 인연 나오라 그래!
아니, 김 여사님 왜 이러세요?
인연 어디 숨긴 거냐고!
아니.
예? 오라. 네 놈도 그년이랑 붙어먹었냐? 어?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아이고, 할 짓이 없어서.
사장님, 무슨 일이세요?
어?
어, 니년이야?
예?
어? 우리 서방 홀 인연이 니년이야?
아니!
이놈아,
그 시절 이발소가 동네 남자들의 사교장이란 이유로 숱한 수모를 겪었던 금자씨.
여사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러다 사람 잡겠습니다. 이럴 때마다 두 동생이 떠올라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으며 참아야 했던 금자씨. 바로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넌 뭐야? 어? 뭐 인연 기둥 서방이라고 돼? 어?
아, 무슨 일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래도 사람을 이렇게 때리면 되시겠어요?
아유, 네가 뭘 한다고 나서기로!
여보, 여보, 이게 뭔 짓이야?
이 인간이 그래. 잘 만났다 그래. 오늘 삼자 대면 하자. 야, 이년아, 너 똑바로 봐.
아,
그래요, 제발 말로 따져봅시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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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그 금자가 아니고 요 길 건너 길다방 이금자요.
아유, 이 인간이 진짜.
아이고, 이거 헛다리를 짚어도 너무 짚었군요.
아가씨, 미안해. 어? 미안하게 됐어, 아가씨. 내 이 길다방 이 인원을 내가 그냥 어휴.
그래도 이날 금자 씨에겐 상처 대신 한 남자가 남았습니다.
괜찮아요?
네, 덕분에.
아, 다행이다. 아, 때릴 데가 어디가 있다고.
고맙습니다.
아, 아니요.
이발소 단골 손님이었던 도일 씨는 여느 손님들과는 달리 따뜻하고 점잖은 남자였습니다. 드디어 금자 씨에게도 눈물뿐이던 지친 마음을 기댈 곳이 생겼습니다.